도하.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한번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이번에 올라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중복조합에 대해서 개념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어, 중복조합은 특히 많은 아이들이 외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혀 외울 필요가 없고 개념만 완벽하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외운 친구들은 어떤 식으로 외웠는지 한번 잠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중복조합을 여러분들이 기호로는 엔에이치알이라고 이렇게 쓰는데, 그죠? 근데 애들이 이렇게 외워. 어떻게 외우냐면 얘는요, 조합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기 n 빼기 일 플러스 r에 엔 마이너스 일 혹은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의 combination r이다, 이렇게 친구들이 많이 외웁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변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많은 친구들이 잘 대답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이거를 대답을 못하고 있으면 중복조합을 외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다른 공식과 다르게 이걸 외운다라고 해가, 외운다라고 해가지고 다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야지 왜 엔에이치알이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변환이 되는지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가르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한번 요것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통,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엔피알에 대해서 배우죠. 그 다음에 또 엔씨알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엔파이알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엔에이치알에 대해서 배우게 돼요. 그래서 요거의 정의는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의는 외워야 돼요. 왜냐? 정의는 약속이니까. 엔피알은 뭐가 되는 거죠? N개 중 R개를 중복을 허용하지 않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뽑아서 나열하는 거 우리는 엔피알이라고 하죠. 엔씨알은 그럼 뭐가 될까요? N개 중 R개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형님들. 자, 중복을 허용하지 않고 얘는 뽑기만 한다는 얘기지. 그죠? 엔파이알은 뭐였죠? N개 중 R개를 얘는 중복을 허용해서 뽑고 나열하는 거 우리는 엔파이알이다. 중복 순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엔에이치알은 뭐냐면요, 똑같아요. N개 중 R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어떻게 한다? 얘는 뽑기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중복을 허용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이 조금 분화된다라고 일단은 정의를 통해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의는 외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조합이라는 거는 순서에 상관이 없이 뽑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수하 때 제대로 이해했다라면 엔피알과 엔씨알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같은 N과 같은 R이라면은 반드시 엔피알이 엔씨알보다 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왜 그런 거죠? 엔피알은 뽑고 나열하는 거고 엔씨알은 그냥 뽑기만 하는 거죠. 그죠? 자, 따라서 얘는 뽑고 나열하는 거기 때문에 경우의 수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죠. 뽑기 곱하기 나열하는 경우의 수, 얘는 뽑기만 하는 거죠. 따라서 같은 N과 R이라면 당연히 엔피알이 엔씨알보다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엔피알과 엔씨알 이렇게 같게 만들고 싶으면 양변에다가 뭐를 곱해 주셔야 돼요. 아니, 양변이 아니라 오른쪽 변에 뭘 곱해 주셔야 되겠죠. 자, 뭘 곱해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그렇죠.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R 팩토리얼을 이렇게 여러분들 곱해 주셔야 돼요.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우주 공식이 하나 나오죠. 그게 뭐죠? 엔씨알의 정의는 엔피알을 뭘로 나눈다? R 팩토리얼로 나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엔씨알의 공식을 유도해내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공식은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고 엔피알과 엔씨알의 관계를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공식이 됩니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 알팩을 나누는 이유가 뭐다? 그렇지. 그지? 얘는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여러분들이 어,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엔씨알이 엔피알보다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R 팩토리얼만큼 중복되기 때문에 더 작은 경우의 수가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알겠죠? 요 말은 순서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알팩으로 여러분들이 나눈다 라는 것을 친구들한테 가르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수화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려는 거라기보다는 어, 중복조합을 이해하기 위해서 약간 선행 개념으로 조금 어, 다루는 내용이니까요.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수화를 배우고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중복조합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중복조합을 한번 볼까요? 자, 중복조합은 말 그대로 N개 중 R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해요. 자, 근데 그 조, 그놈의 그 뭐라 하죠? 기호로는 N, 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검은색으로 해야죠. 안 보이시죠? 엔에이치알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이해하셔야 될 게 왜 얘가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combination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 혹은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combination r이 되는지 친구들한테 이제 가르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오늘 그거를 여러분들이 학습 목표를 갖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알바생이라 생각해 보세요. 님들은 알바생, 그리고 나는 주방장이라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파스타집입니다. 그래서 파스타집이라서 어, 선생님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여기 주방이에요. 주방. 여기 주방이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요리를 만들겠죠? 자, 여러분들은 알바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바를 영어로 에이엘비에이라고 하죠. 자, 알바생인데, 자, 이 알바생은요, 당연히 손님들의 주문을 받아야 되고, 동시에 또 내가 음식을 만들면 손님한테 그 음식을 분배해주는 역할도 하시게 되겠죠. 하지만 주방장은요, 이, 이분의 역할은 뭐죠? 그렇죠. 그냥 음식을 만들기만 하면 돼요. 이해됐나요? 따라서 알바생은 손님들이 어떤 거를 먹는지도 중요하죠. 하지만 주방장은 손님이 어떤 손님이 뭔 음식을 먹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방장 입장에서는 음식을 몇 개를 만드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조합이 되는 거고요. 그죠? 알바생은 조합의 개념이 아닌 거죠. 분배라는 개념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자, 이렇게 테이블이 세 개가 있는데, 자, 손님을 내가 한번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A, B는 이렇게 커플해서 같이 앉고요. C, D도 커플해서 같이 앉고, 마지막 E는 손님은 혼자 먹습니다. 보통 파스타집은 혼자 먹기 좀 그런데, 그지? 용감한 학생이죠. 자, 그래가지고 알바생이 와서 묻습니다. A 손님 뭐 드시겠어요? 했더니 A 손님은 나는요, 어, 파스타를 먹겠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뭐 B 손님은 피자를 먹겠답니다. 그리고 C 손님은 리조또를 먹는데요. 그리고 D 손님은 피자를 먹겠다라고 하고요. E 손님은 파스타를 먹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알바생 입장에서는 누가 뭐를 먹는지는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알바생이 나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한 거야. 어, A 손님은 파스타, B 손님은 피자, C 손님은 리조또, D 손님은 피자, E 손님은 파스타를 먹는데요 라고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화가 나겠죠. 왜요? 나는 애들이 뭘 먹는지는 중요하지 않거든. 그죠? 나는 어떻게 받아야 돼요? 이 주방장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선생님, 파스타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피자 몇 개? 두 개. 리조또 한 개. 요렇게 그냥 얘기만 하면은 충분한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알바생한테 전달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 아니겠어요? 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일단은 주방장 입장에서 보면은 누가 누-, 어떤 음식을 먹는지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조합의 개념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는 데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알바생은요, 말을 못해요. 아, 말을 못합니다. 어, 혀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기 때문에 알바생과 주방장인 나와의 어떤 약속이 필요해요. 자, 말을 안 하고도 어떻게 표현을 해야 파스타와 피자와 리조또의 개수를 어, 제대로 주방장한테 전달할 수 있는지 그 약속을 나랑 합니다. 자, 어떤 약속을 하냐면요. 요렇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철판이 있어요. 자, 이렇게 철판이 있는데 이 철판이 몇 칸이 되어야 되냐면 어, 어디 보자. 철판이 총 일곱, 잠깐만요. 몇 칸이 돼야 되죠? 그렇지. 일곱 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 됐어요. 자, 이거를 이제 철판과 알바생이 젓가락을 이용해가지고 이 메뉴의 조합에 대해서 한번 나랑 약속을 할 겁니다. 어떤 식으로 약속할 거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다음과 같이 파스타 두 개, 피자 두 개, 리조또 한 개라면은 어떻게 약속하냐면요. 이거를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다음과 같이 일곱 칸 이렇게 있는데, 자, 알바생이 만약에 젓가락을 요렇게 놨어요. 탁 하나 놓고요. 여기도 탁 하나 놨어요. 그럼 자동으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알바생이 젓가락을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순서대로 파스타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여기는 피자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마지막 남은 한 자리는 리조또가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라고 나는 이해를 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만약에 이번에 알바생이 요렇게 둔다라면, 탁, 탁 이렇게 뒀다라면 나는 자동으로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아, 이번에는 손님 다섯 명이 파스타 두 개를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피자는 안 먹고 리조또만 이렇게 세 개를 먹는구나. 그래서 도합 총 다섯 개의 음식을 내가 만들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어, 만약에 이번에는 극단적으로 뭐 요렇게 따라 친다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이 손님은, 이번 손님은 파스타도 안 먹고 피자도 안 먹고 오로지 뭐만 먹는 거예요? 그렇지, 리조또만 이렇게 다섯 개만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조금 느끼시나요? 잘 생각 한번 해봐요. 우리가 갖고 있는 파스타집, 요 집에서의 메뉴는요, 세 가지입니다. 이해돼요? 메뉴 세 가지예요. 뭐죠? 파스타, 피자, 리조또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 지금과 같이 다섯 명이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메뉴가 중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생각 한번 해봐요. 파스타, 피자, 리조또 하나씩 시켜도 세 개니까 반드시 나머지 두 명이 추가로 먹을 때는 이 셋 중에서 메뉴가 겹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복조합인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죠? 메뉴 수보다 사람 수가 더 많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메뉴가 중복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중복조합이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지금 내가 말을 못하는 알바생과 다음과 같이 이 철판 일곱 칸과 젓가락만으로 이렇게 다섯 손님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음식을 조합을 만들지 약속을 했다라는 얘기죠. 음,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자, 잘 생각 한번 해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젓가락입니다. 자, 이 젓가락의 역할은 뭐죠? 젓가락의 역할은 어, 역할이죠. 메뉴를 구분합니다. 아, 메뉴를 구분한다. 메뉴가 다음과 같이 세 개밖에 없다라면 젓가락은 두 개가 필요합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메뉴가 세 개라면 젓가락은 몇 개 필요해요? 젓가락은 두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아, 메뉴 수보다 반드시 한 개가 적은 젓가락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메뉴가 네 개라면 젓가락은 세 개밖에 안 필요하겠죠. 이해되셨나요? 어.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 젓가락 두 개를 놓고 나머지 빈자리에는 요리가 들어갈 테니까, 즉 그릇이 들어갈 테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젓가락을 이 철판 일곱 칸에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잘 봐봐요. 이렇게 일곱 칸이 이렇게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젓가락을 이 일곱 개 중에 두 개에다 젓가락을 놓을 건데 이거를 어디에다 놓느냐에 따라서 메뉴의 구성 요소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탁 놓게 되면은 젓가락을 두 개를 놓는 순간 메뉴는 자동 결정이 돼서 파스타 두 개, 어떻게? 피자 한 개, 리조또 두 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번과 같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메뉴 세 개고 사람이 다섯 명일 때 중복을 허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은 기호로는 삼 에이치 오라고 하는데 얘를 조합으로 나타내면은 뭐가 되는 거죠? 그쵸. 일곱 개의 칸 중에 젓가락 두 개를 놓는 칠 씨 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놈의 답은 칠 씨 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혹은 거꾸로 여러분들 조합은 뭐 아니면 도죠? 젓가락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일곱 자리에 여러분들이 음식을 놓는 그릇으로 기준한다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친 데를 여러분들이 그릇을 놓더라도 경우의 수는 똑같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이해되죠? 어, 그래서 요거는 칠 씨 오랑 똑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일곱 칸 있으면요, 형님들. 여기 내가 젓가락을 놓는 대신에 그릇을 다음과 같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놓으면 여기 빈자리에는 자동으로 젓가락이 탁 놓아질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지금 상황이 똑같다라는 거, 상황이 똑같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좀 이해가 되시나요? 한 번만 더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이해 한번 해봐요. 자, 이번엔 중국집입니다. 자, 메뉴가 짜장면, 짬뽕, 볶음밥, 그리고 탕수육 이렇게 메뉴가 네 개야. 아, 메뉴가 네 개고요. 이번에는 손님이, 손님이 몇, 몇 명? 한번 일곱 명이라 생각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당연히 메뉴가 중복이 될 거예요. 그죠? 중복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얘는요, 사 에이치 칠이 될 겁니다. 왜? 메뉴가 네 개인데 손님은 일곱 명이니까 네 개의 메뉴를 중복해가지고 일곱 명 손님한테 대접하는 방법이 바로 중복조합이었죠. 그럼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으로 바꾸셔야 되는데, 자, 메뉴가 네 개니까 우리가 필요한 젓가락 수는 몇 개죠? 그쵸. 젓가락 수는 하나 더 적은 세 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철판 수는, 철판의 칸 수는 몇 개 필요하겠어요? 그렇죠. 칸 수는요, 젓가락과 손님 수만큼 더해지는 거야. 그래서 필요한 칸 수는 몇 개죠? 칸 수는 칠 플러스 삼, 즉 열 칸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알바생은 나랑 이렇게 신호를 만드는 겁니다. 열 칸이 필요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열 칸이 됐죠. 자, 그럼 알바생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열 칸에 어떻게? 젓가락을 세 개를 놓는 경우의 수랑 똑같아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젓가락을 다음과 같이 탁, 탁, 탁 놨다라면 메뉴는 자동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짜장면 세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짬뽕 한 개, 그 다음에 볶음밥 두 개. 이해되시나요? 네, 마지막으로 탕수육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실제로 그릇 체크해보세요. 몇 개요?
일곱 개가 나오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모든 손님이 하나의 음식을 먹을 수가 있게 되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십 씨 삼이라 써도 되지만 거꾸로 젓가락 기준이 아닌 그릇 기준으로 본다라면 어떻게 쓸 수도 있어요? 십 씨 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네 개의 메뉴를 중복해가지고 일곱 명한테 대접할 수 있는 방법은 뭐랑 똑같다? 십 씨 삼과 십 씨 칠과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퍼펙트하게 이해했다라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아, 선생님, 결국에는 이거 이렇게 되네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얘는 젓가락 수가 세 개가 필요하니까 삼 플러스 그릇수 칠 combination 젓가락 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혹은 그릇수로 기준으로 하면 젓가락 수 더하기 그릇수 combination 그릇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피날레가 갑니다. 이제 봐봐요. 이해해봐요. 자, 이제 엔에이치알이라고 일반적인 식을 이해해 봅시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N개의 메뉴 중에서 여러분들이 R명을 대접하기 위한 방법의 수, 조합의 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젓가락 수는 몇 개 필요해요? 그쵸. 젓가락은요, 메뉴가 N개니까 엔 마이너스 일 개가 필요할 거예요. 그럼 그릇 수는 몇 개 필요하죠? 그렇죠. 손님 수만큼 필요하겠죠. 알 개만큼 필요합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칸수는 얼마만큼 필요한 거죠? 칸수는 그치, 젓가락과 손님 수만큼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 개만큼 필요한 거죠. 되셨나요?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칸수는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인데 여기다가 조합 combination 젓가락 개수인 엔 마이너스 일을 해도 괜찮고, 혹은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의 그릇을 기준으로 알로 이렇게 놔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엔에이치알일 때 왜 N에서 하나를 뺀 놈이랑 R을 더해가지고 combination의 왼쪽에 놓는지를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 놈의 정체가 뭐야? 그쵸, 얘가 칸수입니다. 칸수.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요, 얘가 젓가락입니다. 젓가락. 이해됐나요? 밑에 똑같은 입장에서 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칸수. R은 뭐가 되는 거예요? 젓가락을 뺀 그릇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중복조합의 개념이고, 좀 요거를 잘 이해하기 힘든 친구들은 어, 한 번 더 보면서 한번 자기가 친구들한테 가르치는 걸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걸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복조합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를 볼 건데 첫 번째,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자, 오가 되는 걸 한번 실제로 구해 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어떤 말이 써 있냐면 x, y, z는 음이 아닌 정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음이 아닌 정수라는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예요? 아, 영, 일, 이, 삼, 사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즉, 메뉴를 하나도 안 만들어도 되는 거야. 아, X, Y, Z 메뉴 이렇게 메뉴가 세 개가 있는데 안 만들거나 혹은 한 메뉴를 다섯 개를 만들어도 괜찮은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아까 짜장면, 탕수육, 볶음밥처럼 메뉴가 세 개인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를 가지고 그릇 다섯 개를, 즉 요리 다섯 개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상황상 이렇게 되겠죠. 세 개의 메뉴를 가지고 다섯 명을 여러분들이 먹일 수 있는 조합의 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젓가락은 몇 개 필요해요? 그치, 메뉴가 세 개니까 젓가락 두 개가 필요할 거고, 플러스 그 다음에 사람 수, 그릇 수만큼 다섯 개만큼의 칸수, 즉 일곱 칸이 필요할 것이며, 거기다 combination 젓가락 수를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다 이라 놔도 되고, 혹은 이 플러스 오의 combination 그릇 수를 기준으로 하면 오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이번에는 팔인데, 이번에는 x, y, z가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고 얘가 자연수라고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x, y, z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우리가 중복조합을 쓰려면 반드시 음이 아닌 정수로 바꿔주셔야지 이렇게 공식을 편하게 쓸 수가 있죠. 그죠? 왜? 메뉴를 안 만드는 것까지 포함이 돼야 되니까. 자, 그렇게 쓰려면 얘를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되느냐? 결국에 이런 거예요. 메뉴 세 개 중 세 개가 최소 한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자연수니까 최소 메뉴당 어떻게? 한 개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주방장 입장에서 X, Y, Z 하나 더 만들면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한 개씩 미리 만들어 놓으면 추가로 몇 개 만들면 돼요? 그렇죠. 다섯 개만 더 만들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X prime, Y prime, Z prime은 이제 자연수가 아니고 뭐가 되는 거예요? 한 개를 줘버리면은 그치, 음이 아닌 정수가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얘를 삼 에이치 오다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죠. 메뉴가 세 개고 그릇수가 다섯 개니까 그죠? 아까랑 똑같게 되겠네요. 그죠? 메뉴 수가 다섯, 아, 세 개니까 젓가락 수는 두 개, 그릇 수는 다섯 개, combination 젓가락 수를 기준으로 하면 이가 되거나 혹은 이 플러스 오의 combination 그릇 수를 기준으로 하면은 다섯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뭐 기본적인 예제를 했지만 이제는 여러분들이 중복조합을 외우는 게 아니고 어, 이 상황을 이해해가지고 정말 알고 중복조합을 풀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나요? 자, 여러분들이 수학을 외우지 않고 이해하는 그러한 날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고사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